예, 이천이십오 년 아, 지금 오월 십칠일 아, 새벽 한 시 오십 분 조금 넘은 시간이고요. 아, 지금 제가 <clears throat> 오늘 예, 엽기적인 아, 테러가 있어가지고 예, 지금 영상을 찍게 됐고요. 예, 원래는 아, 그저께 이 알바 하루 여덟 시간 알바를 하면서 테러를 예, 굉장히 아주 이제 극심한 테러를 당해서 그저께 원래 찍어야 되는데, 어, 요즘은 이제 영상을 그때그때 바로바로 찍지 않고 조금 예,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 지금 아까 극심한 테러가 있지 않았으면은 에, 영상을 찍지, 찍을 생각은 안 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어떠한 테러가 있었냐면, 어, 지금 그 왼쪽 팔뚝에 우리가 어렸을 때 주사 맞는 자리 있잖아요. 예, 콜레라, 장티푸스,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왼쪽 팔뚝에 국민학교 때, 예, 초등학교 때 그 주사 맞는 자리에 에, 엽기적인 강도의 비소테러, 근육 통제를 몇시간째 그 자리에 계속해서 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제가 여태까지 당해본 그 근육통제 비소테러 중에서 가장 심한 예, 강도였고요. 예, 그전에도 한번 어, 한 달 전인지 예, 집에서 잘 때, 이 층 침대에서 잘 때 새벽에 당한 적이 있어요. 예, 그 정도로 고강도, 만약에 강도가 일, 이, 삼, 사, 오가 있다면 오 정도의 가장 심한 강도. 그러니까 한 번 당할 때마다 이게 비명 질러야 되는, 예, 그러한, 예, 아주 심한 이 강도의 그러한 이 비소테러 근육 통제를 당했는데, 예, 이 새끼들이 이 보건복지부 하, 질병관리청 하, 정신건강복지센터. 에, 저는 지금 이제 정신건강복지센터는 구별로 있는데요. 전국적으로. 제가 살고 있는 것은 곳은 은평구이기 때문에 은평구 정신건강복지센터, 에, 그리고 에, 그들의 지령을 따르는 에, 자살방지요원, 게이트키퍼 요원들이 에, 전 국민의 팔십 퍼센트 정도가 되죠. 예, 그들이 정신건강복지센터와 자살방지요원들이, 예, 제가 이제 원래 산책 가는 데가 있잖아요. 산책을 맨날 어, 가는 장소가 있고, 어, 거기가 이제 산 근처예요. 산 근처고, 거기에서 제가, 어, 원래 이제 영상을 찍으려고 했었는데, 예, 오늘 이 테러를 몇시간째 계속하는 겁니다. 한 네 시간, 다섯 시간을, 예, 끊임없이 이 팔뚝에 주사, 우리 어렸을 때 주사 수두 맞고 장티푸스 맞는 그 주사 자국이 있는 데다가 끊임없이 그 고강도 아주 센 이 근육통제 비소테러를 그 자리에다 계속하고, 그리고 허벅지도 왼쪽, 왼쪽에다가 같은 자리에다가 어, 이 새끼들이 이제 계속 그 근육통제를 쏘는 겁니다. 이렇게 두 군데에다가. 그러니까 같은 자리에다가 근육통제를 계속, 통증제죠. 근육통제도 계속 쏘는 이유는 통증을 아주 심화시키는 거죠. 어, 아주 심하게 통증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 쏜데 또 쏘고 쏜데 또 쏘고 쏜데 또 쏘고 이런 짓을 하는 겁니다. 어, 허벅지 한 군데하고, 어, 팔뚝에 주사 맞는 자리. 예, 그렇게 하는 이유는 제가 어저께, 음, 어제가 아니고 며칠 전에 이제 영상 올렸을 때, 예, 신, 제 핸드폰에 지금 가지고 있는 그 신체 피해 사진, 이 화학무기 테러로 인한 그 신체 피해 사진을 제가 이제, 예, 줄줄이 이렇게 여러 개를, 예, 올렸잖아요. 예, 영상으로 붙여가지고. 근데 사실은 그게 이제 테러가, 아, 그거보다 그 전에 찍은 사진은 이 강도가, 음, 사진이 더 엽기적인 사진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핸드폰을 이제 많이 교체를 했고, 현재 핸드폰에 가지고 있는 영상들 중에서만 이제 몇 개, 예, 골라가지고 올린 건데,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지금 주사 자죽, 주사, 주사 자죽이 아주 심하잖아요. 이 수두 주사 맞고 이런 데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화학무기 테러를 세게 당하면 갈색으로 흉터가 남는데, 그 흉터가 보이지 않기 위해서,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바로 이 주사 자죽 심한 흉터가 있는 고기에다가 일부러 쏘는 겁니다. 에, 이 새끼들 하는 방식을, 이 자살방지원 게이트키퍼 요원, 이 정신건강복지센터 이들이 하는 방식을 아시겠죠? 이 피해자분들은 뭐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어, 그리고 발가락 뒤쪽에 고기에 찢을 때도 발가락도 이 관절이 있잖아요. 관절 뒤쪽은 이렇게 고립하여 있잖아요. 그 선에 맞춰서 딱 찢어요. 수포제를, 어, 다량을 쏠 때도 수포제를 다량을 싸서 이렇게 싹 찢을 때도, 찢어서 어, 우리가 씻을 때 비누가 들어가면은 굉장히 쓰라리잖아요. 그렇게 할 때도 어, 그 관절 뒤쪽에, 발가락 관절 뒤쪽에 고리 파인 부분을 일직선으로 쫙 아주 깊이 들어가게 찢으면은 굉장히 쓰라리거든요. 음, 근데 그 골파인 선을 따라서 찢으면은 그냥 봤을 때는 얼핏 보면은 그게 보이지가 않잖아요. 잘 모르게끔, 어, 흉터가 티가 안 나게끔 이 새끼들이 찢기 위해서 그렇게 기존의 고리 파인데, 예, 하지만 우리가 사진을 찍어서 확대하면 다 보이잖아요. 그런 짓을 하더라도. 그래서 지금 왼쪽 팔뚝, 물론 오른쪽 팔뚝에도 이 새끼들이 근육통제 비소테러를 하지만 왼쪽 팔뚝 특별히 그 주사바늘 자국 있는데 쏘는 거는 어, 지네가 쏜 흉터가 아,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갈색 흉터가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 자리에다가 주사 자국 있는 데다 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제가 이제 그저께 알바할 때 당한 것은 지금 기관지하고 목이 아직도 정상적으로 회복이 되지 않았어요. 굉장히 손상을 많이 당했는데 하루 겨우 여덟 시간 알바하고 최저시급 받는 알바를 했으면서 에, 몸이 손상을 되게 많이 당했습니다. 기관지하고 목이. 그게 뭐냐면 이 세제 냄새 있잖아요. 세제 냄새, 방향제 냄새, 그 다우니 냄새 하면 어떤 냄새인지 아실 텐데 그 방향제나 세제에서 이제 나는 그 강한 냄새가 있어요. 그 냄새를 어, 콧구멍에다 대고 아주 강한 냄새가 났다는 건 뭐냐면 다량을 쐈다는 겁니다. 다량을 제가 어, 음, 퇴근할 때까지 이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였는데 어, 쉬지 않고 너무나 다량을 맞았어요. 콧구멍에다가 너무나 이제 다량을 쏴서 어, 그 자리에서는 몰랐어요. 그 자리에서는 몰라가지고 나중에 이제 머리가 어지러울 정도로 너무나 예, 다량의 그 강한 냄새가 나는 화학무기를 예, 콧구멍에다가 쐈기 때문에 예, 머리가 어지럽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나 그 자리에선 몰랐는데 집에 오고 나니까 어, 목하고 기관지가 예, 정상이 아닌 거예요. 많이 데미지를 많이 입어서 통증이 아직까지도 있습니다. 예, 그저께 예, 그 데미지를 입은 거죠. 어, 콧구멍에다가 이제 너무 다량의 화학무기를 쏴서 이 다우니 냄새, 세제 냄새 플러스 어떠한 화학무기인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기관지가 손상을 입은 걸로 봐서는 아, 염소 테러인 것 같기도 하고, 그 강한 냄새 플러스 화학무기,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예, 화학무기 테러를 하는 거잖아요. 강한 냄새 보통 섞어가지고 많이 하는데, 예, 기관지가 손상된 걸로 봐서는 어, 염소 테러인 것 같기도 하고, 예, 음, 정확한 화학무기는 뭘 섞었는지 모르겠지만 기관지하고 목이 손상이 많이 됐어요. 데미지를 입었기 때문에 어, 염소인 것 같고요. 아, 예, 요즘에 뭐 아주, 그리고 이제 오늘 지금 이렇게 근육통제 비소 테러를 예, 아주 그 심한 강도로 하는 것은 예, 이 새끼들이 이 게이트키퍼 요원들, 자살방지 요원들이 금토일 되면 제가 테러가 아주 심해진다고 그랬잖아요. 예, 얘네들이 이제 아, 평일날 일하는 자살방지 요원, 게이트키퍼 요원들이 예, 금토일 이 시간에 합류를 합니다. 아, 알바로 하는 자살방지 요원들을 합류하기 때문에 이 자살방지 요원들, 게이트키퍼 요원들의 숫자도 많아지고 가담자, 이 가해자들 가담하는 이 자살방지 요원 숫자도 많아지고, 그래서 그리고 이 악질들이 많이 합류를 합니다. 악질들, 악질 자살방지요원, 게이트키퍼 요원들. 그래서 테러의 강도가 금토일은 아주 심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완전 역대급이에요. 예, 이게 역대급이 원래 좋은 데 쓰는 말인데, 어, 이렇게 예, 극심한 이 비소테러 근육통제는 제가 한 달 전쯤에 한 번 당해보고 지금 처음으로 어, 또 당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예, 그리고 또 제가 지금 침을 계속해서 뱉고 있잖아요. 이것은 수은 테러, 예, 중금속이죠. 예, 발암물질이고, 예, 수은 테러를 끊임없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침을 계속해서 뱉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힘줄, 어, 힘줄에다가 예, 많이 쏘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손목 같은 데 보시면은 이렇게 손목 이, 이 왼편에 힘줄 지나가잖아요. 어, 요런데 지금 예, 손목 왼편에 여기 힘줄 지나가는데, 굵은 힘줄 지나가는데 그런 데다가 화학무기를 많이 쏘면은 어, 통증이 심해집니다. 그러니까 그렇더라고요. 다른 데보다 굵은 힘줄이 지나가는데, 그러니까 이게 혈관이죠. 굵은 혈관이 지나가는 데다가 쏘면은 굉장히 통증이 심하더라고요. 예, 특히 이제 일부러 그런 데다가 많이 쓰고 쏘고, 그 다음에 목 뒤에 목이 뻣뻣해지는 예, 그 뭐라 그러죠? 뇌졸중제, 그리고 양쪽 어깨에 예, 이런 근육통제 많이 쏘고요. 아, 그리고 또 음, 먹을 때 이제 밥 먹을 때는 최근에는 아, 펜타닐, 쇠는 펜타닐이 쇠 냄새가 나잖아요. 예, 먹을 때 펜타닐을 계속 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음, 만약에 뭐 라면을 끓인다 하면은 이제 그럴 때도 일단 물 끓일 때부터 일단 쏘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사실은 조리 같은 걸 잘 하지 않고 어, 끽해봐야 그냥 라면이나 뭐 떡라면 이 정도 끓이고 요리를 하지 않, 않고 있는데요. 이유가 조리를 하게 되면 뭘 끓이면은 일단 물 끓이는 그때부터 이제 물에다가 뿌리고 물에다가 화학무기를 뿌리기 시작하기 때문에 물을 다시 버려야 되고, 어, 그래서 이제 이 화학무기 테러가 완전히 종료되는 시점, 이 가해자 집단들이 그 전부 다 체포가 되고, 어, 체포, 처형, 처벌. 처형, 처벌은 이제 그 다음 문제고 일단은 에, 체포를 해야겠죠. 그 시점까지는 제가 잘 요리는 하지 않게 될 것 같아요. 예, 아무튼 그렇고. 그래, 그리고 예, 먹을 때 그래서 그 쇠냄새 나는 펜타닐을 굉장히 많이 뿌리고 있습니다. 한 번만 뿌리는 게 아니고 숟가락으로 밥을 뜰 때마다, 뜰 때마다 계속해서 펜타닐을 뿌리고 있어요. 펜타닐이 우울증 치료제죠. 이, 이 개새끼들이 <laughs> 펜타닐을 먹는 거에 왜 뿌리는지 모르겠어요. 음. 그리고 또 이제 브이엑스. 브이엑스도 최근에 굉장히 지금 자주 뿌린 지가 한 달 정도 됐나? 브이엑스도 굉장히 빈번하게 쏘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다니다 보면 뭐 여러 가지 화학무기를 계속해서 섞어서 쏘는데, 예, 브이엑스도 굉장히 빈번하게 많이 쏘고 있고요. 그리고 어, 눈에도 어, 눈이 아프게, 예, 눈이 아프게 눈에다가 아, 화학무기를 많이 쏘고 있고, 아, 그리고 이제 심장마비제는 심장에 또 이제 어떤 게 있냐면, 어, 제가 가만히 서 있는데도 누워 있지 않아도 심장을 무거운, 무거운 게 심장을 짓누르는 것 같은, 심장이 눌린, 짓눌리는 것 같은 이러한 느낌의 이런 화학무기 테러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심장이 약간 숨 쉬는 이제 정상적인 폐활량으로 쉬는 게 아니고 약간 어, 좀 적은 폐활량으로 어, 숨을 쉬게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무거운 이 쇳덩이가 이제 짓누르는 것처럼 그러한 심장을 짓누르는 것 같은 이러한 그 심장마비제 테러가 있는데 그런 걸 또 요즘에 예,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또 심장에다가 어, 수포제, 따가운 느낌의 수포제를 뭐 한 방을 쏘는 게 아니고 만약에 우리가 아, 면도날 같은 거를 가루, 가루로 갈았다고 해봐요. 갈아서 몇십 개를 한꺼번에 막 오십 개를 한꺼번에 쫙 뿌리는 것 같은 그러한 수포제의 느낌. 그러니까 따가운데 하나 한 방을 쏘는 게 아니고 한꺼번에 몇십 개, 오십 개가 한꺼번에 따가운 게 흩뿌리는 것 같은, 흩뿌려서 그거 흩뿌린 걸 맞는 것 같은, 예, 그러한 수포제의 테러, 아, 좀 센 테러죠. 그러한 테러를 당하고 있고, 그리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일일이 얘기하자면 한도 끝도 없죠. 그래서 아, 이러한 강한 테러를 당하니까 지금 제가 이제 영상을 찍게 된 것이고, 어, 이럴수록 우리가 이 가해자 집단에 대해서 더 강력한 처벌을 화이트햇들한테 요구할 수밖에 없죠. 이렇게 엽기적인 테러, 이 견디기 힘든 에, 이러한 심각한 통증을 주는, 심한 통증을 주는 이러한 테러를 하면 할수록 아, 우리들이 이 화이트햇한테 에, 이 가해자 집단에 대한 강력한 처벌을 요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가해자 집단은 어, 상위에, 에, 상위에 어, 이공일칠 년 문재인 정권부터 이게 에, 아주 극심해졌고, 그 전에 시작된 것은 저 같은 경우에 김대중 정권서부터 시작이 됐어요. 에, 그래서 그때는 이제 비인지 상태로 있다가 이공일칠 년 그때부터 이제 통증이 이제 심해지니까 인지하게 된 거죠. 그때부터 이제 인지 상태로 됐는데 지금도 또 쏘고 있습니다. 팔뚝에다가. 지금은 제가 이제 방향을 이쪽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카메라가 있죠. 예, 보통은 이러한 이 씨씨티비 이러한 카메라들의 카메라만 있는 게 아니고 화학무기 약통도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지금 이제 오른쪽 위치가 오른쪽 팔뚝이 이 위치잖아요. 예, 오른쪽 팔뚝에다가 지금 쏘고 있고 몇 번 맞았어요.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영상 찍으면서도 팔뚝에.
예, 그래서 어, 국회의원 그리고 뭐 문재인 정권 말할 김대중 정권, 그 다음에 문재인 정권, 그리고 지금 윤 정권에서도 어, 이번에 무슨 부정선거 이런 걸 했지만 사실은 이 화학무기 테러를 지금 계속 해왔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문재인 정권에 이어서 계속 해왔기 때문에, 때문에 그것에 대한 것은 책임을 져야 될 거예요. 이 대량 학살 프로젝트를 계속 해왔기 때문에. 예, 그래서 대통령을 비롯한, 음, 상위에, 예, 예, 그리고 정부, 행정부, 그리고 국회의원들, 예, 보건복지, 예, 국회의원들, 그리고 정신건강복지법, 테러방지법을 개정안을 통과시킨 그러한 국회의원들, 그리고 현재의 국회의원들도 이 피해자들을 재산을 빼앗고 죽이는 건데, 이 대상 화학무기 테러 대상자들의 재산을 빼앗고 죽이는 이러한 시스템인데, 에, 이게 이제 코비드 십구 방역을 한다고 하면서, 어, 대상자들, 어, 유증상자, 무증상자에게, 에, 이들의 이제 재산을 빼앗고 방역을 한다면서 재산을 빼앗고 죽이는 이러한 짓들을 하고 있는데, 음, 그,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국회의원들도 해당이 되죠. 국회의원들. 예, 그리고, 아, 또 행정부, 보건복지부, 질병관리청, 아, 정신건강복지센터 전국에 구별로 있고, 그리고, 음, 그들의 지령을 따르는, 예, 자살방지원, 게이트키퍼 요원들, 이들 모두가, 아, 이 가해자 집단 모두가 강력한 처벌을, 예, 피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반인륜 범죄, 중범죄, 반역죄에 해당이 되기 때문이고요. 예, 지금 반역죄는 뭐 국회의원들까지만 해당이 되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 아, 지금 반인륜 범죄, 중범죄까지는, 예, 지금 에, 보건복지부 질병관리청 정신건강복지센터 그리고 자살방지원 게이트키퍼 요원들이 전부 다 해당이 되고 있어요. 에, 그리고 어, 그래서 화이트햇들이 절대로 이들에 대해서 가벼운 처벌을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 그리고 에, 너무나 웃긴 것이 지금 코비드 십구 자체는 에, 감기, 독감에 지나지 않는 바이러스인데 이것이 마치 아주 심각한 것인 것처럼 예, 전 세계인들을 상대로 사기를 치고, 아, 이공삼공 의제 이천삼십 년까지 중국인 오억 명 남기고 전 세계인을 다 죽여서 없애는 대량 학살을 하는 그러한 프로젝트를 지금 하고 진행 중에 있는 거고요.
이것이 더블유에이치오에서 하는 예, 이공삼공 의제라고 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이 고루 전 세계인을 다 죽이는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 중인 거고요. 중국인 오억 명 남기고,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량 학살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겁니다. 그래서 이 대량 학살 프로젝트가 아, 첫 번째 흰신, 흰백자 뭔지 아시죠? 예, 그것이 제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유튜브가 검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이제 이게 깨끗이 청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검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 단어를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흰신 우리나라 구십육 퍼센트 맞았죠. 예, 그러니까 그것도 대량 학살 프로젝트의 하나고요. 흰신 안에 독극물 여러 가지 들어있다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고, 그것은 이, 삼 년 내, 예, 길게는 사, 오 년 내에 사망하도록 설계가 된 것이고, 예, 두 번째 이 화학무기 테러, 이 화학약품 테러, 유독가스 테러, 이것은 그야말로 이 엠케이 울트라, 음, 더 엽기적이죠. 흰신은 해독을 하면, 에, 거기서 이제 벗어날 수가 있고 건강하게 살 수가 있지만, 이 화학무기 테러는, 아, 수년간, 아, 저 같은 경우에 비인지 피해까지 합치면은 십칠 년, 십팔 년이 되었는데 아주 긴 시간 동안, 예, 스물네 시간, 아, 초단위로, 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강도가 심해지고 이 화학무기 테러로 고문을 하는, 예, 고문을 해서 자살을 시키는 이러한 프로젝트라는 거죠. 예, 굉장히 엽기적이고 그야말로 반인륜 범죄, 중범죄에 해당이 되는 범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가해자들, 이 가해자 집단을 결코, 예, 가볍게, 예, 처벌해서는 안 될 것 같고요. 이미 이 화이트햇들이 강력한 처벌을, 예, 하겠다는, 아, 그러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이 화이트햇 분들의 이 계획이 있으시겠지만, 음, 피해자들의, 예, 입장, 피해자들은 하루하루 한 시간 한 시간이 굉장히 힘든, 어, 것을 겪고 있-, 고문을 당하고 있잖아요. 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예, 좀 더 빠르게, 예, 화이트햇 분들이, 어, 계획을 진행을 해주시기를 바라는 생각이고, 그리고 아까 또 들은 생각이 한 가지 더 이제 얘기를 하자면, 아, 요즘에 캠핑카가 굉장히 유행이잖아요. 아, 그래서 저도 예, 집에 초창기에 이 화학무기 테러를 당할 때 아래층, 이 십구 층 삼 호 이 가족 전체가, 아, 저희 아버지도, 어, 돌아가시게 했고, 굉장히 악질들이 이, 음, 악질 자살방지원 게이트키퍼 요원들이 살고 있는 장소이고, 예, 이들이 초창기에 저한테 전기 테러를 어마어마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에, 제가 지금도 집에서 전기 안전화, 아, 삼십만 원이에요, 신발이. 예, 그거를 신고서 생활을 하고 있어요. 어, 그냥 발을 댈 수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 초창기에 전기 테러가 너무 심했기 때문에 제가 집에서 어, 잠을 잘 수 없었고, 그래서 차에서 생활을 했고, 집에서는 하루에 십 분만 있었습니다. 뭐냐, 음, 집에 옷 갈아입을 거, 어, 요런 거만 가지러 들어가는 거예요. 옷 갈아입을 거, 속옷 갈아입을 거만 가지러 들어갔다가 나오고, 왜냐하면 발바닥을 대고 있을 수가 없었어요. 너무나 강한 전기가 바닥에서 올라오면 어떻게 되냐면 모든 신체의 장기가 딱딱하게 뭉쳐요. 딱딱하게 뭉치고 몸이 덜덜덜덜 이렇게 떨리는 이러한 상황이 되는데, 이 아래층 놈이 할머니하고 어, 손주, 어, 남자놈 대학생하고 중학생 기집애, 그때 초창기에 이제 그렇게 세 명이에요. 지금 현재도 이제 그렇게 세 명이 살고 있고, 그 아버지인지 예, 남자가 중장년이 또 한 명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새끼들이, 이 가족 자체가 아, 엽기적인 자살방지원 게이트키퍼 요원들인데, 그래서 이제 저희 아버지도 돌아가시게 했지만, 예, 그러한 전기 테러를 굉장히 오랫동안 했어요. 그래서 제가 아, 나중에 집에 들어왔을 때는 이제 이 층 침대를 사서 이 층으로 올라가서 바닥에서 떨어지기 위해서, 아, 그러한 침대를 사서 거기서 잠을 자게 됐고, 그리고 그 전에 제가 집에서 잠을 잘 수 없어가지고 육, 어, 팔 개월 정도, 일 년은 안 되는 것 같고 차에서 잠을 잤어요. 에, 집에서 발바닥을 디디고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예, 그 정도로 아주 강한, 예, 전기 테러를 했었고, 집에서 그리고, 어, 아직까지도 진공청소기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예, 그 진공청소기를 사용하면 이 새끼들이 전기 테러를 하고 있어요. 아래층 십구 층 삼 호에서 발바닥서부터 무릎까지 전기가 쫙 올라옵니다. 그리고 손에서 전기청소기를 잡, 예, 진공청소기를 잡고 있으면은 손에서 팔꿈치까지 전기가 쫙 올라오게. 왜냐하면 그게 이제 그런 이유가 뭐냐면은 진공청소기를 사용하면 우리가 빠른 시간 내에 청소를 깨끗하게 할 수가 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우리가 쓰레기를 치우지 않고 있어야지 얘네들이 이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비소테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쓰레기가 있는 경우에 비소테러를 하는데, 에, 진공청소기로 우리가 전기청소기를 빠르게 청소를 해내면 얘네가 비소테러를 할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소테러를 하기 위해서, 어, 청소를 좀 덜하게 하기 위해서, 가끔가다 하기 위해서 이 전기청소기를 사용할 수 없도록 전기 테러를 하는, 하는 겁니다. 그거 사용할 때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도 그냥 밀대 같은 걸로 음, 부직포에 껴가지고 청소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매일매일 이렇게 하지 않고 며칠에 한 번씩 하게 되니까 먼지가 쌓이게 되죠. 에, 그러한 수법을 쓰고 있, 비소테러를 하기 위해서 그러한 수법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음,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어, 요즘에 차박이 유행이잖아요. 차에서 자는 거, 캠핑카에서 자고 집에서 자지 않고. 그 이유가 뭐냐? 집에 이제 가끔가다 들어오고 저하고 똑같은 상황인 겁니다. 제가 그걸 보고 있으면은 왜 그게 유행을 하, 하겠어요. 예, 그게 뭐냐면 예, 지금 전 국민이 이 화학무기 테러의 대상자이고 물론 팔십 퍼센트, 칠십, 팔십 퍼센트는 자살방지원, 게이트키퍼 요원들이기 때문에 예, 이들은 예, 강도를 약한, 예, 약한 강도의 화학무기 테러를 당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신건강복지센터에 협조를 하고 그들이 방역이라고 방역이, 방역이 아니죠. 사실은 예, 독감 바이러스인데 예, 그것을 마치 심각한 바이러스인 것처럼 방역을 핑계로 지금 대량 학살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거기에 가담을 하고 있죠. 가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들은 약한 테러를 받고 예, 나머지 인구의 이십 퍼센트 정도가 아주 살벌한 지금 테러를 저를 비롯해서 박정광 씨도 그렇고 살벌한 테러를 당하고 있는데 어, 이것을 피하기 위해서 집이 가장 테러가 심한 장소잖아요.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차를 타고 계속 이동하면서 자는 거죠. <laughs> 그래서 저는 제가 차에서 팔 개월 정도 아주 긴 시간을 잠을 자봤기 때문에 예, 그 마음을 이해를 하죠. 집에서 잘 수가 없는 거죠. 테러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차박이 유행을 하는 그런 웃지 못할 예, 그러한 예, 상황인 것 같고요. 예, 아무튼 예, 화이트햇 분들은 예, 피해자들의 이러한 예, 엽기적이고 예, 끔찍한 예, 이러한 상황을 이해하시고 예, 하루라도 빠르게 예, 진행을 해주시면은 예, 감사할 것 같습니다.